자, 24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보니까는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8이라는 식을 가지고 있는 그래프가 그려져 있고요. 그 그래프의 꼭지점을 A점이라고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가 x축과 플러스 부분, 양의 부분에서 만나는 요 점을 B점이라고 찍어 놓았고요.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을 C점이라고 찍어 놓았습니다. 그랬을 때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물어본 거는 또 도형의 넓이네요. 삼각형 ACB, 요 분홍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일단 그래프를 좀 크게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삼각형 ACB의 넓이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삼각형은 기본적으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직접적으로 구할 수 있을까? 아, 물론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현 시점에서는 그런 방법으로 풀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면은 AC라든가 BC, AB 다 뭔가 좀 삐딱한 선들 아니니? 뭔가 X축, Y축하고 딱 정확하게 평행해가지고 쉽게 길이를 구할 수 있는 놈이 없어요. 되니? 그래서 밑변으로 설정하기도 애매하고 그에 따라서 높이를 우리가 설정해봤자 높이 길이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직접적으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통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는 힘들 거예요. 그럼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우리 뭔가 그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 중에서, 그지? 전체 넓이에서 비어있는 부분의 넓이를 빼는 방식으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 요런 거 우리 많이 해봤잖아. 아마도 그런 방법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 도형의 넓이 이전에 요 주요 점들 있잖아요. 꼭지점, X축과의 교점, Y축과의 교점, 즉 A, B, C의 각각의 좌표부터 먼저 파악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요, 요 위로 볼록인 그래프의 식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이라는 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요거 식 생긴 거 보니까 일반형이에요. 일반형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요 일반형 식에서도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그렇지. 요 꼬랑지 플러스 8을 통해서 y축과의 교점의 y좌표를 알아낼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 쉽게 얘기하면은 y절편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되니? 그러면 요 C점, 요 C점에 해당하는 여기는 바로 얼마였다? 꼬랑지만 읽었더니 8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서 C점의 좌표는 0,8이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A점은 꼭지점이죠. 꼭지점은 우리가 꼭지점에 대한 정보는 그렇지 표준형에서 일반형에서 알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식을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일반형 표준형으로 여러분들 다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일단 마이너스 묶고 x 마이너스 1의 완전제곱 플러스 9의 형태로 표준형으로 바꿔볼 수 있겠습니다. 요렇게 나왔니? 요렇게 나와야 정상이에요. 오케이. 자, 표준형으로 바꿨더니 그렇지. 꼭지점의 좌표가 1,9가 된다. 즉 A점의 좌표가 1,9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었죠. 그래서 여기는 1,9라고 이렇게 표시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A점에서 또르르르르 내려오면은 그렇지 이렇게 X, Y축과 평행한 상태로 이렇게 또르르르르 내려오다 보면은 바로 요 부분이 당연히 직각이겠죠. 여기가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B점의 좌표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 얘는 X축과의 교점이죠. 뭐 쉽게 얘기하면 X절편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지? X축과의 교점은 누가 0일 때? 그렇지. Y가 0일 때, y가 0일 때 그때의 X값이 바로 X축과의 교점의 X좌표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 뭐 일반형으로 가도 좋고 아니면 표준형으로 가도 좋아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똑같은 그래프를 나타내는 식이기 때문에 그죠? 요 y 자리에다 0 집어넣어서 x값 구하면 그만입니다. 되니? 그러면 표준형이 나올까요? 일반형이 나올까요? 뭐 그건 여러분들 마음이지만 선생님은 요 일반형식의 y 자리에다가 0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0 집어넣으면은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은 0이 됩니다. Y 대신에 0 집어넣었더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왔네요. 그 방정식의 해를 구하면은 x축과의 교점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되니? 좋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머리가 마이너스인 거 싫어요. 플러스로 바꿔버리면은요. 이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제로가 되겠고요. 요거 인수분해 가능합니다. 그죠? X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x 더하기 2는 제로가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x는 뭐 또는 뭐? 4 또는 x는 마이너스 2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x가 두 개 나왔는데요? 아까 전에 요 B점은요. 그죠? X축과의 양의 부분에서 만난다 하지 않았니? 그러면 여기는 4가 돼야 돼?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당연히 여기는 4가 돼야 될 거고 요 반대편의 X축과의 교점 있잖아요. 여기가 마이너스 2라는 거네. 뭐 요 부분은 뭐 문제풀이에서 크게 필요는 없지만 되니? 그로 인해서 우리는 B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 된다? 그렇지. 4 콤마 0이 된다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과정들을 통해서 A, B, C의 각각의 점들의 좌표를 알아낼 수가 있었고요. 이제는 진짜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요 삼각형은 그치, 넓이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직접적으로 안 돼요. 그러면 결국 뭔가 전체 도형에서 빈 부분의 넓이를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전체 도형은요. 사각형 ACOB 보이니? 요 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X축, Y축 사이에 있는 삼각형 COB, 하얀색 삼각형이죠? 를 빼주면 삼각형 ACB의 넓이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요 사각형 ACOB부터 볼게요. 사각형 ACOB의 넓이를 알아냈으면 좋겠는데, 어허, 사각형 ACOB도 뭔가 뭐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이런 거 아니에요. 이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사다리꼴 아닙니다. 아이, 그럼 뭔가 공식 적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놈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귀찮지만 요 전체 사각형을 적당히 쪼개가지고 넓이를 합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죠? 어떻게 쪼개느냐? 바로 요런 식으로 한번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요 꼭지점에서 원점을 쭉 연결하면은요, 요 왼쪽에 삼각형 ACO 보이니? 그리고 요 오른쪽에 삼각형 AOB 보이니? 요 두 삼각형의 넓이를 합해서 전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밖에 없어요. 어우, 귀찮아. 그죠? 그러면 삼각형 ACO 더하기 삼각형 AOB 요 넓이를 한번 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각형 ACO. 자, 요 녀석의 넓이는요, 밑변이 요거 아니야? 밑변이 CO 아니겠어요? 밑변이 0부터 8까지니까 밑변 8 되겠고요. 곱하기 높이는 그렇지, 여기에 C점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A점이죠. A점에서 여기 Y축까지 하는 요 부분이 바로 높이가 되겠죠? 요 높이의 길이는 0부터 1까지니까 높이 1 나옵니다. 높이 1 나오고요. 곱하기 2분의 1 하면은 그렇지, 삼각형 ACO의 넓이가 나오겠지요. 더하기 삼각형 AOB, 그죠? 빨간색 어디 가니? 오케이. 삼각형 AOB 요거는 밑변이 OB 아니야? 그럼 0에서 4까지니까 그렇지, 밑변 길이 4 되겠고요. 곱하기 높이는 요 X축 밑바닥에서부터 A까지 아니야? 그럼 전체 높이는 그렇지, 9가 되겠죠. 4 곱하기 9 곱하기 2분의 1을 계산해주면은 삼각형 AOB의 넓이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ACO의 넓이는 그렇지 4가 되겠고요. 더하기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 그렇지 18 나와서 일단 전체 사각형 ACOB의 넓이는 22가 나온다는 것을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요 하얀색 삼각형 있잖아. COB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렇지. 그러면 삼각형 COB는 다행히 곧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직각삼각형이니까. 삼각형 COB의 밑변은 OB니까 4 되겠죠? 곱하기 높이는 OC가 되겠죠? 아까 OC의 길이 8 나왔으니까 4 곱하기 8 나올 거고요. 곱하기 2분의 1 계산해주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삼각형 COB의 넓이는 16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마지막으로 저 색칠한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겠죠? 삼각형 ACB의 넓이는 어떻게 한다? 사각형 ACOB의 넓이에서 COB 넓이 빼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까 전에 전체 사각형 22에서 COB의 넓이 16만큼을 빼주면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 나온다? 6이 나온다라는 최종적인 정답을 이렇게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그래요. 어우, 할 것도 많았고, 그렇지, 좀 설명할 것도 좀 많았었는데 일단 좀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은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일단 주요 점들 A, B, C 요 세 개의 점들의 좌표를 우리는 구체적으로 알아내야 되겠고, 그 과정에서 일반 형식을 표준형으로도 바꾸는 것이 한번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는 거는 전체 사각형에서 빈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를 빼줘야 되는데 전체 사각형이 뭔가 공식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요 사각형을 적당히 쪼개서 넓이를 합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요 빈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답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 잠깐만요. 보너스. 어떤 친구들은 쌤, A 요 꼭지점하고 원점하고 연결해서 사각형 쪼개도 되잖아요. 가능해. 근데 어떤 친구들은 다른 방법으로 쪼갤 수도 있거든요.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지? 요 꼭지점에서 X축을 향해서 직각으로 내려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 그죠? 그러면은 요 전체 사각형이 요 왼쪽에 있는 사각형 AC, 아, 여기를 H점이라고 바꿀까? 그죠? 오케이. 사각형 ACOH하고 삼각형 AHB 두 도형으로 쪼개집니다. 근데 이것도 가능해요. 왜냐면은 사각형 ACOH는 사다리꼴입니다. 즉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통해서 사다리꼴 넓이 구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 요거 있잖아. 삼각형 AHB 직각 삼각형이니까 넓이 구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쪼개서 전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조금 더 얘기해주고 싶었습니다. 뭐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24번 문제까지도 풀어볼 수 있었고요. 마지막 문제죠. 25번 문제 바로 넘어갈게요.